감기야.
어?
감기.
그냥 생활을 할 것 같아.
이때 이렇게 했어요.
어, 거의 그렇죠.
너가 커가지고
네.
겹쳐.
아, 여기 네. 네. 그리고 여기, 여기까지 앞에서 하고 이거 하면서 자연스럽게
괜찮으세요?
네. 음악에.
네, 음악에.
갑작스런 나의 말에 왠지 모르게 넌 안심한 듯해. 어디서부터 우린 이렇게 잘못된 걸까? 오래전부터 다른 것만 기대한 건 아니지. 너무나 시작과 끝에 내 심장을 찌르는 아픔은 왜 똑같은지.
시온이 한번 맞춰보세요. 붐, 붐, 캬, 캬, 뚜루루, 쿵, 앵, 붐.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무릎 할 때
네, 조금 더 뒤에.
뒤로 가든지 아니면 조금 들어오든지 해서 방금 저희
음. 무릎끼리. 음악 틀까요? 네.
갑작스런 나의 말에 왠지 모르게 넌 안심한 듯해. 어디서부터 우린 이렇게 잘못된 걸까? 오래전부터 다른 것만 기대한 건 아닌지. 너무 다른 시작과 끝에 날카로움이 내 심장을 찌르는 아픔은 왜 똑같은지. 참 가슴이 한순간에
그 너네가 손 잡잖아.
그.
이렇게 해서 하다가 어, 더 내, 낮아야 돼.
아, 여기. 아. 음.
그래야 내가 이걸 올리면서 도는 타이밍인데 지금 너무 다 높아.
음. 아, 높, 너무 높게 있죠. 아.
<laughs> 높아서 그냥 약간 턴 주고 끝이야.
여기서 아, 아. 하고 이렇게 그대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시온이가 몸 조금만 더 틀어도 돼요. 하고 탁.
그저 나의 말에 왠지 모르게 넌 안심한 듯해. 어디서부터 우린 이렇게 잘못된 걸까? 오래전부터 다른 것만 기대한 건 아닌지. 너무 다른 시작과 끝에 날카로움이.
잘 잡으면 내가 알아서 내릴게. 땡기면 누나 앞으로 넘어진대.
아,
적당히 해.
인사를. 그러면 저희 온리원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요.
어디서부터 우린 이렇게 잘못된 걸까? 오래전부터 다른 것만 기대한 건 아닌지. 내 심장을 찌르는 아픔은 왜 똑같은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
네.
지금 내 사랑 이제는 안녕 유월도 이 전에 그때 다운을 시켰고 탑승 큐를 봤고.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